안녕하세요. GH모터스입니다. 아우디A7 하나 입고가 되었습니다. 자, 저하고 통화를 많이 하셨는데요. 보시면 이쪽 부분 후반바 딱 각 부분 있죠. 이쪽 부분 뭉개졌어요. 기둥에 박으셨다고 하시는데요. 또 박으시면서 여기 반바 끝, 그러고 요 후미등 여기 깨졌어요. 후미등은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알아서 뭐 해결하신다고 하시니까 우리 업체에서는 GH에서는 반바만 도장을 좀 해둬라, 그렇게 지금 부탁을 하셔서 저희는 요 반바 각 잘 살려서 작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푹 꺼졌어요. 보이십니까? 자, 푹 꺼지고 여기는 좀 튀어 올라오고, 그죠? 각 잘 살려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작합니다. 네, 아우디A7 작업이 다 되었습니다. 자, 우리 차 처음 입고될 때 이 코너 부분 센서 위에 이쪽에, 그죠? 완전 폭 찢어졌는데, 그죠? 깔끔하게 작업되었죠. 자, 그리고 우리 요 위쪽에도 깔끔하게 작업됐습니다. 등은 우리 사장님께서 직접 하신다고 해서 저희는 반바 도장하고 보수만 그렇게 좀 해달라고 하셔서 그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자, 깔끔하게 작업되었죠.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각도 잘 세워졌고, 예, 보수 잘 되었습니다. 자, 색상도 괜찮습니다. 그죠? 깔끔하게 작업되었습니다. 자, 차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GH모터스였습니다.